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는 소식을 듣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자기들도 같이 건축하게 해달라고 말합니다. 그리고 성경은 이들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라고 말합니다. 여기서 유다와 베냐민은 과거 유다 왕국을 구성하는 두 지파였습니다. 곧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은 정당한 후계자입니다. 즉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라는 말은 하나님 나라의 대적이라는 소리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 사람들이 왜 찾아왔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. 이 사람들은 성전을 지으면서 자기들이 이 땅에서 누렸던 헤게모니를 잃지 않고 경제적 유익을 얻으려고 찾아온 것입니다. 성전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짓는 것인데 겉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짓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 사람들은 자기 헤게모니, 곧 자기 왕국을 세우기 위해 찾아온 것입니다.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, 무엇을 마실까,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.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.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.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아멘. 나 자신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, 무엇을 마실까, 무엇을 입을까 생각하는 것, 곧 내 헤게모니를 위해서 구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우리의 생각과 뜻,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나라입니다.